전국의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군 간부의 꿈을 실제로 실현시켜드리는 최고의 군 합격 전문가 오마이짱쌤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laughs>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에게 민간부사관에서 아주 특이한 사항이 이번에 공고문으로 나왔길래 소개시켜드리는 이 영상을 촬영해 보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 또 이렇게 우리 민간부사관도 그렇지만 장교분들도 그렇고 지금 전후방 각지에서 우리 병사 용사분들도 그렇고 전후방 각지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평화와 안전 그리고 우리 국민들의 생명과 재산을 위해서 아주 묵묵히 근무하고 계시는 우리 군 간부 및 장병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자, 아주 아주 오늘 중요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clears throat> 민간부 사관 선발에 있어서 이 전투특기라고 하는 통합 선발 특기가 생겼습니다. 아, 그래요, 선생님? 예. 이 전투특기는요, 이 지금 통합 선발한다고 하는 새로운 개념의 병과, 병과의 특기인데요. 이걸 시험적으로 적용한다는 겁니다. 민간부사관 여군 삼 기, 남군 삼 기부터 이제 시행이 될 것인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 지금부터 세부적으로 보면은요. 부사관 획득률 향상을 위해서 기술 및 행정특기는 현행대로 특기별로 모집을 한다. 현행대로. 그렇죠. 기술행정 뭐 특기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군사경찰, 그죠? 그 다음에 뭐 화학병과, 그 다음에 군학병과, 뭐 다양하지 않습니까? 의무, 뭐 말로 표현하지 않을 정도로 많이 있습니다. 그죠? 요거 준비하시는 분도 많이 계실 텐데, 그런 분들은 이제 현행대로 계속 이어졌던 대로 특기별 모집을 하고요. 이 전투특기라고 하는 것은 뭔, 뭘로 새로 생겼냐면, 우리가 특, 우리가 전투특기의 가장 대표적인 병과들이 있죠. 보포기공통, 그 다음에 방정, 보포기공통이 방정스럽다, 뭐 이런 식으로 외우고 있는데요. 선생님은 자, 보병, 기갑, 포병, 방공, 정보, 통신, 공병까지를 우리가 전투병과라고 합니다.
이 전투병과들은 아무래도 선발 티오도 많고요. 뽑는 인원도 많고 나중에 장기 복무 지원이나 진급자들도 아, 타 그 병과보다도 좀 많이 인원들을 많이 뽑아놨으니까 또 많이 선발하는 이런 장점들도 있지요. 물론 자기가 근무를 잘해야 장기 복무자도 되고 그 다음에 진급도 하겠지만, 이렇게 보포기공통 방정병과 이 전투병과를 한꺼번에 통합 선발을 최초부터 하겠다는 겁니다. 아, 그럼 선생님 예전에는 어, 내가 보병 가고 싶으면 보병이라고 쓰고 이, 이지망에 기갑 가고 싶으면 기갑이라고 쓰고 삼지망에 방공 가고 싶으면 방공이라고 쓰고 이렇게 세 가지를 썼었잖아요. 네, 지금은 이제부터 어, 우리가 전투특기로 해서 한꺼번에 그냥 요 하나로 전투특기로 체크하겠다는 겁니다. 야, 특이하죠? 지금 뭘로 뽑는지는 안, 안 정하겠다는 거야. 일단 뽑아놓고 정해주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임관 전 부사관 학교에서 세부 특기를 부여하고 거기에 맞춰서, 어, 부여해서 줌으로써 시험 적용을 아래와 같이 공고한다. 그 전투특기 일곱 개 병과 열네 개 특기를 통합하여 명칭한다. 자, 열네 개 특기입니다. 여러분 특기들이 그 안에도 또 많아요. 밑에 내용을 한번 보시고요. <clears throat> 전투특기 통합 선발 방법입니다. 자, 세부 특기별 모집, 비전문성 특기 열여섯 개 특기, 전문성 특기 서른두 개 특기를 과거에는 다 일일이 본인이 야, 근데 방공이 가서 뭐 하는 거지? 공병이 가서 뭐 하는 거지? 알지도 못하고 그냥 채우기식으로 채워서 지원을 하다 보니까 실제로 이 지망, 삼 지망에서 합격을 하게 되면 병과에 가서 부적응 현상이 벌어집니다. 부적응 현상. 예를 들어서 포병을 갔는데 그냥 막 케이 나인 자주포를 뻥뻥, 케이 나인 자주포 우리나라 최고의, 어, 무기로서 해외 파-, 판매도 많이 되고 있죠. 자주포를 뻥뻥 쏘는 그러한 다큐멘터리나 영상을 보고 아, 나 저거 가서 해보고 싶다. 그래서 포병으로 예를 들어서 지원해서 갔단 말입니다. 갔는데 보니까 케이 나인 자주포를 사격하는 것도 좋긴 좋은데 막 제원도 계산해야 되고 수학적으로 막 삼백육십 도를 우리가 일-, 생각하는 삼백육십 도라고 하는 일반적인 원의 각도를 포병은 육천사백 밀리미터라고 하는 이러한 아주 세부적인, 어, 각도로 분, 나누어서 굉장히 분류를 해서 거기서 표적을 찍어내는 이런 엄청난 수학적 계산을 해야만 되는 특기가 본인이 부여받게 된 거죠.
그러면 난 단지 케이 나인 자주포를 가서 사격하고 쏘고 싶다고 갔는데 알고 보니까 이렇게 수학적인 계산을 많이 해야 되는 그러한 직책을 맡게 되면 부적응 현상이 벌어지고, 아, 빨리 전역하고 싶다라든지 병과에 적응을 못하고 이탈하는 행동들이 나타난다든지 예를 들어서 그렇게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런 병과에 대해서, 병과에 대해서 본인이 정확히 지식을 안 갖고 지원을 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것이죠. 그런 부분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앞으로는 전투특기라고 하는 특기로 통합하여 선발을 하고, 선발을 한 후 지원자가 인터넷 지원 시, 등록 시 일 지망, 삼 지망 중 일, 이, 삼 지망을 전부 다 전투특기를 선택하여 지원을 하게 되면 일 차 평가는 이거는 이제 필기시험이죠. 필기시험. 여러분 필기시험은 뭐 어떤 분들은 선생님 사십 퍼센트 이상만 맞으면 되잖아요. 과락만 안 당하면 합격하는 거 아닙니까? 이러한 얼토당토 않는 소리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올해부터는 고득점자 우선순위로 선발을 합니다. 고득점자. 그래서 필기시험 성적이 좋은 사람 위주로 일 차 선발을 통과시키지 그냥 문제집 한 권 씩 풀어보고 벼락치기로 해서 필기시험 보러 와가지고 합격하는 그러한 일들은 앞으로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필기시험에 성적이 좋은 분들 위주로 선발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짱쌤하고 한 삼, 사 개월 이상 꾸준히 공부를 하셔야 우리가 일 차 필기시험도 무난하게 통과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예전보다 많이 까다로워졌어요. 그 다음에 이 차 평가죠. 비전문성 특기 평가 기준을 적용하여 고득점자 순으로 선발한다. 이 차 평가는 면접, 그죠? 선생님 면접도 다 지도하고 있죠. 일 대일로. 그 다음에 이제 뭐, 뭐 신체 검사, 그죠? 신검, 뭐 체력, 뭐 이런 부분들이 다 해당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기술 및 행정특기는 특기별 모집 선발 방법을 현행으로 유지한다는 거 다시 한번 변경사항 없다는 것을 강조했고요. 전투특기 최종 선발자의 세부 특기 분류는 어떻게 하느냐, 이게 궁금하셨죠? 자, 부사관학교 육 주차 병과 소개교육을 통해서 어, 개인별 희망특기를 접수하게 됩니다. 이게 그러니까 장교 과정하고 똑같아진 거예요. 장교 과정. 장교 과정들은 일단은 선발을 하고 가서 교육을 이렇게 병과 소개 교육을 교육 훈련을 받는 과정 중에서 받고 난 이후 본인이 희망하는 특기를 갖다가 지원하고 명확히 병과에 대한 지식을 병과에 대한 지식을 알고 난 이후에 아, 포병이 어떤 일을 하는구나, 아, 항공이 어떤 일을 하는구나, 아, 보병이 어떤 일을 하는구나를 알고 난 다음에 명확한 알, 지식을 통해서 지원한, 지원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구 주차의 전공, 본인의 전공이 어떠냐, 뭐 경찰행정학과를 나왔느냐, 법학과를 다니고 있느냐, 이러다 보면은 군사경찰로 갈 수도 있는 것이고, 음, 그 다음에 체육학과를 나왔느냐, 아, 또는 아, 일반 어, 대학의 학과를 나와서 보병을 지원하게 되면 또 보병으로 갈 수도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뭐 생물학과라든지, 그 다음에 화공학과라든지 환경학과를 나와서 어, 우리가 음, 화학병과로 갈 수도 있는 것이고, 이런 게 이제 전공이 좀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내가 전자 관련된 또는 뭐 전기 관련된 이런 쪽으로 나오게 되면은 우리가 전자, 통신 이쪽으로 나오게 되면은 우리 통신병과로 가고 <laughs> 다양하겠죠. 그 다음에 내 자격증과 면허증이 뭐 갖고 있느냐, 내가 지게차 운전 기능사 자격증을 갖고 있느냐, 내 불도저라든지 굴삭기 기능사 자격을 갖고 있느냐, 이럴 경우에는 또 공병으로도 갈 수 있고, 또 신체 조건이 아주 탁월하고 운동 능력이 뛰어나냐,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또 우리 보병이나 또 특임 쪽으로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교육 성적 등을 또 교육 공부도 잘해야 돼요. 음, 공부를 잘해야 본인이 병과의 우선권을 가질 수도 있다는 것이죠. 이런 거를 바탕으로 특기 분류, 임관전 세부 특기를 확정해서 충분히 본인이 인식을 하고 인지를 하고 우리가 병과를 선정할 수 있도록 이렇게 아주 좋은 제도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생님하고 필기시험 준비, 면접 준비, 에이아이 면접 준비, 인성검사 준비를 다 같이 하시게 되면 또 병과에 대해서 선생님이 아주 세부적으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해서 병과를 선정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되겠죠. 자, 오늘은 우리 군이 날로 발전하면서 아, 전투통합특기라고 하는 이러한 특기 선발 제도를 통해서 우리 어, 부사관, 그죠? 민간 부사관 지원자분들이 명확하게 병과를 선정할 수 있는 길잡이를 트여줬다는 데서 굉장히 어, 고무적인 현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선생님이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오마이짱쌤의 자기소개서와 필기시험, 면접 특강의 특징은 우리 군에서 원하는 항목에 맞는 완벽한 자기소개서를 작성하는 데 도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일 차 필기시험에 나오는 문제만 선별해서 쪽집게로 쪽쪽 집어서 수업을 지도함으로써 일 차 필기시험의 합격률을 높여드립니다. 또한 세 번째로는 오랜 군 면접관의 경험과 교육 노하우로 군 면접에서 필요한 내용을 효과적으로 교육함으로써 아주 높은 고득점을 맞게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처음부터 최종 합격까지 올 패키지화된 교육으로 장지권 교수인 제가 직접 일 대일로 지도함으로써 합격률을 높이고 최종 합격까지 도와드립니다.